내 맘에 조그만 방이 하나 생겼어. 잊을 수가 없는 너는 거기 서 있어. 그 문을 열어 너의 그리운 목소리가 나를 부르게.
후회로 가득한 눈물이 멋대로 흘러 어디론가 나도 따라 흘러가면 좋겠어. 따스한 저 햇살 속에 날 맡기고 싶어져. 널 만나게.
흩날리는 향기와 무심히 눈동자, 눈을 감아도 널 느껴. 이 거리가 조금 다른 시간 속에
보이지 않는 세상 속에
같은 방에 별 하나 너의 이름 하나 네 얼굴 하나,
다시는 널 볼 수 없어도
같은 별을 따라 걸어가.
더 미련 없이 날 믿게 한 그 이름 하나 목소리 하나.
여기까지입니다. 예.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떨고 있어요? 추웠던 거야? 아, 그래도 남자라고 뭐, 그게 왜 그래? 내가 볼 때는 좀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 긴장되나요?
네, 조금 긴장돼요.
아, 그래요?
네.
같이 한번 섞어보니까, 목소리 섞어보니까 어때요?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죠?
네.
보는 나도 너무 좋았어요.
아, 그래요?
저쪽도 보고 얘기하기. 아니, 근데 우리 어떻게 보면은 그 가수가 꿈이에요?
네.
아, 그래. 근데 어떻게 보면 선배잖아요.
네, 맞아요.
선배가 듀엣 부를 때 계속 바라봐 주는데 눈을 안 보더라고, 잘.
네.
가사 보고 계속 이렇게 하더라고. 혹시 그게 느껴졌어요?
네.
같이 좀 끌어가려고 하는 게?
네.
근데 눈을 피했습니까?
부끄러워.
무서웠나요?
아니요, 부끄러워.
부끄러워가지고. 그래요. 우리 펀치 씨에게 혹시 뭐 나중에 또 무대에서 또 부를 수 있잖아요? 아, 한마디 우리 선배님 하면서.
나중에 제가 유명해지면 듀엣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알겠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전경성이요.
전경성 씨. 네, 나중에 꼭 유명해지셔가지고
경성.
네.
네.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좋아, 좋아. 사진 한번 찍을래요?
네!
카메라 있어요?
네, 그럼.
오케이, 핸드폰. 오케이. 찍으세요. 셀카 찍어줘, 어떻게?
셀카.
그래요. 셀카. 본인 알아서 하세요.
아, 이거 찍어주세요.
너무 귀찮네요. <laughs> 자, 배경은 어떻게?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앞뒤나? 인물샷으로? 멀리? 이렇게, 이렇게? 원하는 게 많아요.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어우, 좋아. 자, 일단은, 자, 두 장 찍을게요. 하나, 둘, 찰칵. 자, 길게 하나. 자, 하나, 둘, 오케이.
아우, 경성! 좋았어. 경성 팔짱까지 껴줬어, 누나가.
감사합니다. 팔짱을 안 빼시려고 팔에 힘을 빡.
아니, 야, 아우, 겨드랑이 뜨끈뜨끈합니다. 여기가 핫팩이네. 좋습니다. 자, 이름 쓰세요, 이름. 이름 쓰시고.
네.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나와서? 뭐, 이렇게 가요계에 긴장해라, 내가 잡으러 간다, 뭐 이런 얘기라든가. 혹시 뭐 있습니까?
제가 멜론 차트 1위 먹겠습니다.
네네, 카메라 보고.
유명해지면.
아, 진짜. 예, 알겠습니다. <laughs> 쉽지가 않아요. 일단 쓸게요. 이름 쓸게요. 본인 저 뒤에 매직. 매직 빼시고, 좋습니다. 예. 아, 이렇게 맞춰주시고, 얼마나 오늘 기억이 날까요, 경성 씨는. 그죠?
그러니까 너무 재밌네요, 또 이 노래를.
이게 뭐, 사실 인생 자랑거리죠, 뭐.
아.
자, 좋은 대학에 입시 성공해가지고. 자, 좋은 무대 많이 보여주면 좋겠고요. 경성 씨. 전경성 씨입니다. 네.
전경성 씨.
전경성 씨고요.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해보는 거예요. 언제 펀치 양과 펀치 씨와 듀엣을 해보겠어? 언제 부탁해보겠어? 자, 부탁하겠습니다. 자, 손 드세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 무조건 펀치 양 고르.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